자, 녹화 시작하고 06W 패키지 20개. 월배 한 장입니다. 월배 한 장이고. 자, 16억. 와! 오우, 씨. 그니까 이거 첼시를, 오우, 이게 장난 아닌데? 오, 이게 뭐 그렇게 좋은 팀은 아닌데, 여기다 또 4억이 있으신데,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월배 있고요. 60개, 60개. 아, 좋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면은 한번 찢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박 계산 준비됐냐? 한 번에 고고. 오케이, 바로 가자. 자, 존 테리. 아니, 마빡이 손 빠르게 하는 거야, 여러분들. 인생도 한 방 아니겠습니까? 그렇지, 파벨 네드베드, 그렇지. 자, 존 테리. 자, 질라디뇨. 마빡은 계산도 하고 재무도 찾아야 된다고. 마빡이 바쁘긴 하지, 여러분들. 예. 자, 클로제. 자, 다비드 지기치. 자, 슈바인 슈타이거. 그렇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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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15졌고요. 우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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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 카카 존나 잘 뜨네? 야, 무슨 카카 패키지야, 이거? 카카 존나 잘 뜨는데? 아, 그니까, 벌써 이 정도야. 자, 필립 람. 자, 포스티가. 자, 다비드 월콧. 좋습니다, 여러분들. 아, 블라루즈 여기서 약간 좀 베리고요. 가! 가! 야, 가, 뭐야, 뭐야, 뭐야. 야, 뭐야. 카카 해트트릭이야. 오, 미쳤습니다. 존나 잘 떠. 그니까, 어우, 존나 잘 떠, 진짜. 이게 바로 축해지, 그렇지. 자, 카르발류. 축하드립니다. 아니, 이게 진짜, 이게 축해지. 아니, top 100에서 이 정도면은, 사실 뭐, 레전드급이지, 진짜로. 자, 다비드 신봉다. 자, 필립 샌데로스. 자, 파울레타. 좋습니다, 여러분들. 다비드 레이나. 자, 후트. 스쿼드 7억부터 봤습니다, 여러분들. 예. 오, 그렇지. 게리네비. 야, 이거, 야, 희귀템이잖아. 이 정도면 존나 잘 뜬 거죠. 자, 필립 토레스. 그렇지, 그렇지. 아, 이게 망은 아니, 존나 잘 뜨. 그렇지. 자, 공기총. 맞박이 극한 직업이냐고. 맞박, 그렇지. 황금 맞박. 맞박이 지금 족박, 혁오 발데스 씹어졌고요. 자, 뭐 잘 뜹니다. 5원. 자, 또레주루. 자, 리오넬 사비 씹어졌고요, 여러분들. 남자친구. 와, 존나 잘 떴다, 근데. 자, 혁오. 야, 맞박 얼마 떴냐? 피부까지 얼마 떴냐? 어? 얼마 떴어? 어? 야, 맞박 얼마 떴냐?
3억, 벌써 3억 떴다고? 아, 진짜로? 와, 씨발, 오졌고요. 자, 오졌습니다, 여러분들. 벌써 그렇게 떴다고? 자, 잠시만요. 야, 이거 왜 그러냐. 야, 잠깐만. 아, 뭐야? 아, 왜 그래? 아니, 씨발, 왜, 아니, 왜 그래, 자꾸 미친 새끼가. 아니, 이거 사는데 밀당을 합니까? 아니, 또라이 새끼 아니야, 진짜로. 아니, 이거 사는데 밀당을 하고 있어. 야, 이번에는 그러면은, 여러분들 한 장씩 한번 또 찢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한 번에 가는 것보다, 한 장씩 가고 또 안 뜨면은 뭐 한 번에 가고 뭐 그런 식으로 한번 해보도록, 10장씩 가볼까? 아니면? 자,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자, 칸나바로. 한 번에 가야 될 것 같은데? 오, 존나 잘 떠, 진짜. 야, 미친, 존나 잘 떠, 진짜로. 야, 이 패키지가 진짜로 이게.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니, 노래가 왜 그래? 아니, 잠깐만. 아니, 잠깐만. 야, 이거 노래가 왜 그래, 갑자기. 야, 노래가, 아니, 이제 부금이 갑자기, 이거 반복 재생. 잠깐만, 왜 그래? 자, 좀 여러분, 다시 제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니, 이 음악이 아니잖아. 왜 그래? 자, 갑시다. 자, 게리 네빌. 자, 스티븐 켈. 현재 3억 6천. 오케이, 좋아. 이게 지금, 잠깐만, 얼마 떠야 되냐? 야, 이거 얼마 떠야 되지, 여러분들? 자, 반데사르. 야, 이거 얼마 떠야 되지, 여러분들? 6억 떠야 되지, 6억. 아닌가? 잠깐만. 아, 12억, 12억. 12억 떠야 돼요, 12억. 자, 바르찰리. 자, 천천히까지 또 천천히 한번 가져와야죠. 예, 분위기가 한번 가져와야지. 자, 애슐리 콜. 이마 목소리 핵 오랜만이네. 그래, 어서와라. 자, 마이클 캐릭. 자, 신봉다. 미친 새끼, 이거 진짜. 야, 모두 개봉각이다. 야, 진짜 모두 개봉각이다. 아, 미친 새끼. 가자! 자, 막시 로드리게스. 자, 에당 반데사르. 그렇지! 야, 이거 모두 개봉이 잘 뜨네.
야, 모두 개봉이 존나 잘 뜨네. 자, 15 줬고요. 카르발류. 야, 근데 이런 거 하나하나가 쌓여가지고, 티끌모, 그렇지, 게리네비 이제 내가 봤을 때 이번 주 주말에 물량 풀리겠다. 내가 봤을 때 이번 주 주말에 물량 풀릴 것 같아. 진짜로. 자, 레만. 야, 갑자기 또 왜 그래?
All too many of his contemporaries with something he knows little about.
야, 갑자기 또 왜 그래? 왜? 야, 이거 100만원 현질이야. 야, 왜 그래? 갑자기.
Out of sight.
야, 잠깐만, 잠깐만. 아니, 입만 벌리지 말고 말을 해라, 미친 새끼야. 뭐, 가면서 별풍 터졌냐? 어? 가면서 별풍 터졌어?
Out of sight.
아니, 이 새끼들 존나 이것만 하네, 진짜로. 아니, 뭐 하는 거야, 진짜로. 아니, 갑자기 또 존나 안 뜨네. 자, 한 장씩 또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채널이 족같아서 그런가? 이게 여러분들, 23일 안 지나서 그런가? 아, 11시 59분이 아직 23일이 안 지났습니다, 여러분들. 아, 씨. 자, 바르찰리. 자, 슈바인 슈타이거. 아, 이거 12시까지 좀 기다렸다 한번 까야 되나? 자, 페르난도 토레스. 아이고, 야, 근데 50에서 너무 안 뜨는데, 여러분들. 자, 베베노님 팬클럽까지 감사드립니다. 아, 이거 뭐야? 야, 이거 뭐야, 이거? 야, 그럼 추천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한 번에 가자고? 지금 12시 지났지? 이제 됐지? 12시 됐다고? 야, 그럼 12시, 어! 야! 여러분 12시인데, 딱 12장 남았거든요? 한 번에 가겠습니다, 이거. 이런 건 한 번에 가야지. 아니, 나 사실, 난 내 거면 바로바로 난 빨리 까잖아. 근데 내 게 아니라서, 이게 함부로 못 가겠어, 지금. 자, 12시니까 12시 버프 한번 받고. 그렇지, 인직이. 자, 15 줬습니다, 여러분들. 댄스 5 한 개 팬클럽까지 감사드리고요. 자, 필립 람. 자, 리오넬 카르발류. 자, 제임스 레만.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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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세브첸코. 자, 마츠 샌데로스. 자, 옆집 누나 시발년. 자, 존테리 성욕자. 자, 사무엘까지 떴습니다, 여러분들. 아, 좋습니다. 자, 몇 장 있죠, 지금? 142장? 60장? 야, 그럼 몇 개 좀 팔고 가자. 오케이. 야, 50은 일단 좀 망했어. 50은 일단 좀 망했는데. 50은 좀 망했습니다, 여러분들. 야, 지금까지 얼마냐? 야, 지금까지 얼마냐? 야, 지금까지 얼만데? 지금까지 얼만데? 야, 지금까지 얼만데? 5억 8천이라고? 지금 내가 카카 하한가에 올렸다고? 뭔 소리야? 진짜로?
오이, 씨발, 좆될 뻔했다. 와, 좆박을 뻔했다. 와, 좆박을 뻔했어요, 여러분들. 큰일 날 뻔했습니다. 말 안 해줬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피해를 주실 뻔했습니다. 자. 야, 근데 인자기도 왜 하한가에 올라가 있냐? 어? 야, 이거 왜 다 하한가에 올라가냐? 잠시만요. 야, 이거 왜 다 하한가에 올라가냐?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야, 좆박았다, 여러분들. 아니, 야, 왜 갑자기 사람들이 왜 이렇게 하한가에 올릴까? 지금 매물이 쌓여서 그런다고? 아닌데? 매물이 안 쌓였는데? 매물 어차피 쌓인다고? 잠시만요. 아니, 근데 왜 안 팔리지? 카카 말고 인자기를 보라고? 니가 봐. 빨리 카드 까야 되니까. 자, 이어서 여러분들 또 계속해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천 안 하시면 추천 좀 눌러주시고, 즐겨찾기 20만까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좀 부탁드리고요. 자. 아니, 그 공룡 매물이 존나 싸요. 그니까. 그렇지, 알루디아라. 감자 어서와라. 아, 이거 시작부터 좆배랬는데? 자. 그렇지, 그렇지! 자, 루이스 피구. 자, 호나우지뉴 황금 이빨. 자, 루카스 포돌스키 좋습니다, 여러분들. 예, 요즘은 감 스토리텔링 안 합니다, 여러분들. 예, 안 하고요. 자, 5원. 좋습니다, 여러분들. 아, 카카 하나 정도 팔려도 되지. 그래. 아니, 왜, 여러분들 왜 그래요? 이렇게 크게 크게 가시는 분들은 그 정도는 괜찮아요. 지금 괜찮지 않습니까? 나도 잘 떴을 때 BA랑 하한가에 하나 줬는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크게 가시는 분 몰라서 그래. 이렇게 골드스푼이신 분들은 확실하신 분들이야. 그래. 어떻게 보면 솔직히 한 2, 300만 원 차이인데. 자, 메르테사커. 자, 얀센. 옆집 누나 존나 뜹니다. 자, 존 테리. 자, 필립, 어우, 근데 좀 족박한데 너무 안 뜨는데? 자, 메르테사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 존나 잘 뜹니다. 자, 오, 그렇지! 자, 15 줬고요. 자, 페르난도 토레스.
야, 이거 무조건 하나씩 가야 돼. 역시 30은 어제도 섭이도 한 번에 까다 좆대 좆박았잖아. 무조건 한 장씩 까야 돼, 진짜로. 아니, 내 거면은 바로바로 갔는데. 자, 그렇지. 루카스 포돌스키. 야, 이건 이득이지. 자, 인자, 와, 존나 잘 뜹니다. 우리 윤원장님 별풍선 100개 너무 감사드리고, 새빨간 100개까지 감사합니다. 자, 토레스. 아니, 근데 12시 버프가 확실히 잘 뜨긴 잘 떠. 진짜로. 자, 다비드 클로제. 자, 알루 디아라. 자, 알루 디아라. 아, 획득동 23이네, 또. 자, 남자친구. 자, 그렇지. 오지명 15줬고요. 자, 한번 쉬어가고. 두 번 쉬어가고. 세 번 쉬어가고. 아니, 이 정도 괜찮아. 아, 이 정도 괜찮아. 피롤로 네 번 쉬어가고. 약간 뭐 다섯 번 정도 좀 쉬어가지고. 여섯 번, 야, 여기 너무 많이 쉰다? 야, 여기 너무 많이 쉬어? 여러분, 10장 한 번에 한번 갈까? 10장 한 번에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저메인 부폰. 자, 다비드 클로제. 자, 숄 캠벨. 자, 이케르도 토레스. 자, 제임스 레만. 야, 그렇지. 인직이 좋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뭐야! 그렇지! 뭐야! 그렇지, 뭐야! 그렇지, 안 뭐야! 아, 씨발. 자, 좋았습니다. 야, 지금까지, 마빠가 지금까지 얼마냐? 응? 야, 마빠가 지금까지 뭐냐? 야, 지금까지 얼마냐, 마빠가? 아유, 씨. 9억 6천 떴다고 3억만 뜨면 되네. 그럼 여기 20개에서 무조건 뜰 거 아니야. 이거 한 번에 가는데, 나는. 월배도 있고. 그렇지. 여기서 무조건 뜰 거 아니야. 야, 무조건 이득이지, 이거는. 그렇지. 야, 9억이면 무조건 이득이지. 야, 카드 하나 잘 까잖아, 내가. 아니, 본캐 아닙니다. 예, 본캐 아니고요. 저는 본캐 다 까서 지금 88억 정도 있어요. 그걸로 지금 제대로 가려고, 진짜로. 자, 맞박이. 자, 그렇지. 아니, 근데 얘가 존나 잘 떠. 미친. 와, 미쳤습니다. 존나 잘 떠. 이거 존나 잘 뜨는 거야, 여러분들. 자, 솔 캠벨. 그렇지! 그렇지! 와, 존나 잘 뜨네. 자, 네이비드 15줬고요. 자, 스티븐 켈. 존나 잘 뜹니다. 마지막 어떻게 5장 한 번에 갈까요?
존나 잘 떠, 진짜. 뭐, 이거 한번 씌워가지고, 그렇지. 야, 얼마나 지금까지? 자, 20장 한 번 해줘. 자리 만들고 20장 한 번 해줘? 당연히 개이득이지. 11억 3천이라고. 야, 이건 무조건 이득이다. 자, 일단 그러면은, 이건 어차피 팔리니까, 이건 8,100만원에 올려놓고, 가격 계산 좀 해드릴게요. 자, 이것도 이거에 올려놓고, 이것도 이거에 올려놓고, 카카 3640, 이게 5개 올라와서 그래? 아, 지금 하한가 열풍이구나. 아, 싼 거부터 올리라고? 오케이, 싼 거부터. 싼 거부터, 오케이. 자, 20장만 만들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아, 대충 올리면 안 되지. 여러분, 그래도 시청자분들 제대로 해야지. 야, 뭐든지 대충 하면 망하는 거야, 여러분들. 이런 것도 상한가에 올려주고, 매물 없는 거는. 이게 대충 하면 안 돼. 그럼 BJ 망하는 거야, 여러분들. 강화 좀 할게요. 싼 거 강화, 알겠습니다. 네, 싼 거 강화 좀 할게요. 싼 거 강화 좀 하겠습니다, 우리 주인분. 예. 싼 거 강화 좀 하겠습니다. 지금 좀 갑자기, 아니, 좀 흥분하셨나? 뭐 어떻게 핸드폰 떨구셨어? 그렇지. 싼 게 뭐가 있지? 야, 여러분, 이런 거 좀 싸지 않, 너무 비싸네? 자. 아, 이걸 하라고? 아, 이걸 하라고? 자, 후트. 아니, 이걸 하란 말이었어? 진짜 강화는 존나 못한다고? 야, 근데, 여러분들 좀 웃기지 않습니까, 그래도? 피파왕도 어떻게, 또 그래도 약간 좀 이렇게, 입만 잘 터면 되지 않습니까? 자, 카르발류. 자, 카르발류. 아니, 이게 내 거, 난 내 거도 조심스럽게 가잖아. 시청자분들이니까. 자. 아니, 나도 카카 가고 싶죠, 여러분들. 저도 카카 가고 싶은데, 아, 카카 잘못했다. 좆박아요, 진짜. 예. 여러분들은 뭐, 그냥 웃고 말지만, 주인분은 진짜로, 마음에 진짜로, 가슴에 못을 박아, 진짜로. 그만해, 진짜로.
자, 레만. 그래. 이게 얼마나 이게 그거 안 좋은 건데. 자, 레만. 이거 왜 그러냐? 자, 이제 다 자리 됐죠? 20, 19, 19 두 자리만. 주인공 근데 이 정도는 사실 뭐 제가 잘 끼워드리면 되기 때문에. 야, 이거 터진 것도 뺐냐? 자, 이제 됐나? 20, 한 자리만 더, 한 자리만 더. 방출시키면 되겠지? 야, 됐다, 이제. 자, 한 번에 가자. 그럼 니네가 카카 사서 가라. 맨날 BJ한테 하라 하지 말고. 그렇지. 저기 맞는 말이지. 말하면 잘하네. 삐삐는 안 줍니다. 자. 야, 주인공 재밌게 월배부터 갈래? 어? 야, 월배부터 갔다 갈래? 어떻게 할래? 어? 맞박이 서러워서 살겠냐고? 좀 미안하긴 하지, 아무래도. 요거부터 가고 가자. 아, 요거부터 이렇게 갔다가, 그렇지. 재물 하나 받치고 갑시다. 월배 재물. 이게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잘 안 떠요, 월배가. 예. 자, 여기서부터가 시작입니다. 야, 잘 안 떠, 진짜. 황사법방 받치고 가겠습니다. 아, 미치겠네, 씨. 감스 목젖 핥고 싶다고? 별 취향 있는 새끼가 다 있죠? 감스 방송에. 미친 새끼들 많죠? 그렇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들 뭐 제 계획 다시 한번 설명드리고, 자, 본캐 EP 88억 있는데 8월 2일쯤에 팀을 좀 맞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얘들 휴가가 제 메인조로 온다는 게 1, 2, 3, 4에서 6, 7, 8, 9 바뀌었습니다. 내일 감코파 아메리카 조추첨식 토요일, 코파 아메리카 개막전, 일요일 최소 90억 스쿼드 니치명님, 뭐 이렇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스케줄 이렇게 있고요. 예. 가겠습니다. 가자! 그냥 반짝! 그냥 반짝 족받았다! 그냥 반짝! 그냥 반짝! 아, 그냥 노란 반짝! 노란 반짝! 야, 인공위성 한 번만 제발! 야, 인공위성 한 번만 제발! 그렇지! 그렇지! 야, 내 방송 무조건 한 번이야. 뭔 소리야! 내 방송 무조건 한 번이야. 무슨 남자가, 어? 이거, 야, 이거는 무조건 한 번에 가야지, 내 방송은. 자, 인공위성 하나만 뜨면 돼. 자, 제발 한 번만 더. 자, 그냥 반짝. 그렇지! 노란 반짝. 와!
야, 인공위성 총 3번 떴냐? <coughs> 시청자 거라 소중하게 한다면서 이렇게 하니까 잘 뜨니까. 그러면 바로 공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럼 가기 전에 월배 스텝 보기 전에 스텝 한 번만 더 보고 <laughs> 추천 한번 찍으면 여기서 요구하시겠죠? 야, 지렸다. 야, 지렸다. 야, 지렸다. 야, 지렸어, 여러분들. 야, 뭐냐? 마지막 호날두야? 어? <laughs> 야, 이거 뭐냐? 야, 근데, 야, 이거 반짝 두 개잖아. 어? 야, 이거, 야, 반짝 두 개잖아. 야, 벌써부터 날두라고? 오, 씨발, 이거 뭐야? 자, 미쳤습니다. 아, 우리 윤영자님 또 300개. 리액션은 월배 호날두로 하겠습니다. 예. 지미 시사스가 너무 감사드리고, 아, 참, 미쳤습니다, 여러분들. 자, 마티치 470, 호날두 2000. 야, 솔직히 맞지? 리액션은 뭐, 지금 월배 호날두지. 자, 페페. 오, 호날두 해트트릭입니다. <laughs> 호날두 해트트릭 집어줬고요. 자, 베르바토프. 자, 오빠야, 방금 나 Z 본 거 같은데, 저 위쪽에서. 어? 자, 고메즈. 아, 근데 마지막에 그 인공위성이 안 떴는데? 맞죠, 여러분들? 여러분, 맨 마지막에 인공위성이 즐라탄이라고? 어디? 이질라탄 본 거 아니야? 자, 야야투레. 피케. 아이고, 제이님! SE제이님! 또 방송을 위해서, 스티커 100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야, 이거 씨발 역대급인데? 야, 위쪽에 하나 더 있잖아, 근데. 어? 야, 씨발, 여기서 10억이 떴어. 어? 야, 이거 미쳤어, 여러분들. 잠시만요. 야, 위에 하나 더 있잖아. 뭔 소리야. 위에 하나 더 있어. 뭔 소리야. 아, 우리 융원장님 119개. 아, 너무 감사합니다. 리액션은 월배 질라탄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이게 20장이 호날두가 마지막인데 마지막 인공위성이 안 떴잖아. 자, 일단 그냥 보겠습니다, 이제.
자, 데로시, 메시, 라모스. 계산해라. 데로시 560, 메시, 라모스, 이니에스타 2470, 카시아스 419, 08 토레스, 부스케츠 800, 960. 아, 맞네. 이게 맞네. 와. 개피곤해가, 아, 우리 개피곤해님 스티커 300개. 너무 감사드리고, 아, 리액션 즐라탄, 월배 즐라탄 본 걸로 하겠습니다. 예. 와, 씨발, 여기서 어떻게 이렇게 뜨냐. 총 23억이 떴대. 23억이면 200만원이 현질한 거랑 똑같거든요? 23억 15 줬고요. 13 쓰레기라고? 이러면 리액션 가야죠. 예. 와, 대박이다. 월배 즐라탄, 월배 호날두. 자, 그럼 이게 바로 비감입니다. 예, 손가락 씹어졌죠?